야, 넌 이번에도 수학 시험 잘 봤지?
아니, 나는 너무 많이 틀렸어.
아, 망했어. 오십 점이야. 몇 점인데?
아, 구십오 점이야.
뭐? 구십오 점?
아, 망했잖아. 아, 내가 하나씩 틀리다니.
야, 그럼 내가 뭐가 되냐?
야, 넌 원래 못하잖아. 나는 항상 백 점이었잖아.
야, 뭐라고? 너 말 다 했냐? 너 내 기분이랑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말하지?
넌 더 알아서 해. 내가 네 기분까지 생각해줘야 되냐?
야, 너 그렇게 말을 막 하니까 애들이 요즘 너 눈치 보는 거 아니야.
아, 어쩌라고. 내가 수학 하나 틀려가지고 지금 기분도 안 좋은데 너까지 왜 그러냐.
아, 됐다. 말해 말자.
뭐야, 왜 저래? 아, 다시 다른 세계로 가서 처음부터 시작할 수는 없는 건가?
다른 세계로 가고 싶나?
뭐야? 깜짝이야! 누구세요?
다른 세계에 가고 싶냐고. 보내줄게.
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은 거 아니야?
아, 맞아. 다시 시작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친구 관계도 수학 시험도.
음, 그래. 잘해봐.
야, 뭐야.
잘해봐.
뭐야. 내가 처음 보는 사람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수학 하나 틀려서 정신이 나갔나.
아.
얘들아, 안녕?
누구야?
누구세요?
야, 내가 어제 너한테 한 소리 했다 삐졌냐?
무슨 소리야. 처음 보는데.
야, 전학생인가?
얘들아, 나야, 나, 나.
야, 너 전학생이야?
얘들아, 나 윤호잖아, 윤호. 왜 그래?
우리 반에 그런 일 없었는데.
야, 쟤 누구야?
나도 몰라. 전학생인가?
야, 니 나랑 어저께 같이 축구했잖아.
내가 너랑 축구를 했다고?
야, 쟤 좀 이상한 애 같아.
아, 답답해, 진짜. 아니, 출석부 확인해봐, 그러면.
뭐? 출석부? 없는데?
야, 니 나와봐. 뭐야, 너 없어? 야, 니 어저께 나랑 핸드폰 같이 사진 찍었잖아.
핸드폰?
야, 없는데?
아, 진짜 찍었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야, 너 누군데 갑자기 나타나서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아, 뭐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나는 빼, 빼, 같이 빼. 아, 그냥 키재 아깝다. 이렇게? 이름 어떻게 가요? 잠시했어.
저, 저, 저기.
왜?
나도 같이 하면 안 될까?
뭐라고?
그냥 혼자 있으니까 심심해서.
아, 그 미안한데 지금 인원수가 너무 많아서.
야, 야, 다음에 같이 해, 다음에.
야, 우리 누구 누구 탈락했냐? 일단 넌 바뀌어서 안 되고 너도 탈락했어.
아, 그냥 딴 거야, 딴 거.
아, 야, 다른 거, 야, 속도 좀 치우면 안 돼?
두 명이서 해야지.
아싸 너 너 아싸 너 아싸 너 아.
야, 찍는 사람이 한 명이다.
찍는 사람이 안 해. 하나 둘 셋. 아싸 너 너 아.
아.
무슨 고민이라도 있나 봐?
너, 너, 너 누구야?
나? <clears throat> 그건 알 거 없고 그나저나 고민이 있어 보이는데?
뭐래. 어차피 말해도 모를 텐데.
왜? 친구들이 너를 못 알아봐? 출석부에도 너 이름이 없고?
어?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지?
글쎄.
너는 뭔가 알고 있는 거지?
응, 당연하지.
너, 너 그때 그 아이랑 무슨 관계야?
너 항상 그랬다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다고.
그게 아니야! 좀 힘들었을 뿐이라고.
왜 그렇게 화를 내? 네가 선택한 길이잖아.
그럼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어?
아니, 넌 여기서 못 빠져나가. 아, 맞다. 그리고 너라는 사람 이 세계에 존재하지 않아.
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낸다고. 네가 원하는 대로 됐네. 다시 잘 시작해봐.
안 돼!
거참 불쌍하네.
뭐, 뭐야?
진짜 다시 돌아가고 싶어?
어, 제발! 나 돌아가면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어.
정 그렇다면.
안녕?
왔어?
나, 나 누군지 알겠어?
이게 뭐라는 거야? 야, 나 숙제하느라 바쁘니까 말 시키지 마.
내가 좀 도와줄까?
뭐?
내가 문제 푸는 거 도와줄게. 너 문제 푸는 거 어려워했잖아.
오, 웬일이야. 맨날 수학 못한다고 놀리더니.
미안해.
뭐?
내가 네 무시하고 막말했던 거 미안해. 앞으로는 내가 더 잘할게. 나도 이번에 많이 반성했어.
그래? 고마워.
야, 무슨 문제부터 도와줄까?
음, 일단 칠 번.
칠 번? 많은 것을 느꼈다. 사소한 것에 불만을 품고 친구보다 항상 나만 생각했던 예전의 내 모습을 반성하게 되었고 주어진 이 순간을 소중하게 살아야겠다는 다짐까지 하게 되었다.
음, 성공했어.
어, 알겠어. 끊어.
어, 고생했어.
어? 저거 뭐야?
사람 만들어드림? 야, 이게 뭐냐?
야, 이게 말이 되냐? 자,
잠깐!
왜 그래?
이게 만약 진짜라면? 여보세요? 저 전단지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네, 여보세요? 아, 네. 가능합니다. 네. 좋은 일 하나 들어왔어.
오케이.
얘들아, 잠깐. 일로 와봐. 근데 내 전단지 봤는데 윤호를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데가 있는 거야. 전화해봤거든? 근데 지금 우리 윤호 모른 척 해. 알겠지? 오케이. 어.
얘들아, 안녕?
누구야?